자, 하늘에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아, 멋진 수비가 나오는군요.
수비는 어떻게 하는 것인지 오늘 이 선수 제대로 아주 보여주네요.
쭉쭉 뻗습니다. 안타, 안타. 아, 오늘 이 타자 컨디션이 좋네요.
오늘 배트 잘 맞는 날인가 본데 이 선수.
잘 참았죠? 볼입니다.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쭉쭉 뻗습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그냥 보내는군요. 스트라이크. 타자 볼을 잘 골라냅니다. 볼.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1, 2루간을 가르는군요. 2루에서 아웃되고 말았습니다. 멀리 날아가는 공 쭉쭉 뻗는다. 뻗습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이런 안타는 투수를 힘들게 하는 안타거든요.
멀리 날아가는 공. 안타네요. 쳐냅니다. 안타.
타격에 재능이 있어요, 저 선수.
2루로 송구합니다. 아, 홍현우 선수 투수 긴장되겠는데요.
홍현우 선수의 한방 투수들 조심해야 되거든요.
몸쪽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1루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쭉쭉 뻗습니다. 잡아냅니다. 파울입니다. 아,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가 제대로 된 스윙을 못하네요.
자, 임완수 선수의 타석입니다.
헐크 임완수 선수입니다. 84년도에 3할 4푼에 홈런 23개. 우리나라 최고의 공격형 포수였죠. 지금은 메이저리그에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중견수 이동하면서 잡아내는군요. 쳤습니다. 우익수 쪽으로 높이 뜬 공. 우익수 잡았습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기다리나요? 투수 볼끝이 살아있습니다. 헛스윙입니다. 타자가 컨디션이 좋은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오늘 투수가 컨디션이 좋군요. 삼진을 잡아냅니다.
투구폼이 상당히
네, 이번 타석은 이 선수가 다시 돌아왔나요?
한대화 선수 해태 전성기 때 철벽 3루수죠. 해결사라는 별명을 가진 선수답게 찬스에 무척 강했죠. 3할 이상의 타율에 20개 정도의 홈런을 칠 수 있는 무서운 선수였습니다.
헛스윙 타자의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스윙이 제대로 안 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쳤습니다. 잘 맞은 공. 수비수가 잡아냅니다. 타자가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나요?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저렇게 기다리면 투수
떴습니다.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 아웃시킵니다. 타자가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공을 너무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지금 스윙은 너무 늦었어요. 저런 스윙은 안 되죠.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는군요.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습니다. 그냥 보내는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유격수와 3루수 사이로 흐르는 공 아웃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는군요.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2루 강습. 2루수 2루 아웃이군요. 오늘 1타수 1안타.
타격감 괜찮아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투구폼이 상당히 안정적.
타자 눈빛이 매섭군요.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타자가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멀리 날아가는 멋진 수비가 나오는군요. 오늘 1타수 1안타.
타격감 괜찮아요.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저 공을 스윙하는데요. 스트라이크.
크게 치고 말았습니다. 헛스윙.
오늘 공의 위력이 좋네요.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 안타입니다.
저런 팔로스루가 안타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공을 너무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그냥 보내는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다이빙 캐치.
아, 정말 저런 수비는 혼자 보기는 아까운 수비죠. 대단해요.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는군요. 볼, 볼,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다이빙 캐치. 뻗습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수비수를 가르는 시원한 안타입니다.
맞추는 건 어디나 놔도 인정받을 선수입니다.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뻗습니다. 깨끗한 안타.
이 선수 오늘 배트에 정말 잘 맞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아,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대단한 수비입니다.
저 수비 하나가 팀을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입니다. 쭉쭉 뻗습니다. 좌익수 이동하면서 잡았습니다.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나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 이동. 멀리 날아가는 유격수 옆으로 이동 잡았습니다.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볼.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나요? 멀리 날아가는 공. 수비수가 잡아냅니다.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볼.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멀리 갑니다. 잡아냈습니다. 쭉쭉 뻗습니다. 우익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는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1루, 1루로, 2루로. 자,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는군요. 쭉쭉 뻗습니다. 깨끗한 안타입니다.
투수가 너무 승부를 쉽게 했어요. 여기서는 안타는 아니거든요.
자, 데드볼이군요.
투수가 공을 너무...
오늘 2타수 1안타.
오늘 괜찮은데요, 이 선수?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습니다. 잘 참았는데요. 스트라이크! 철미한 공입니다. 쭉 뻗습니다. 중견수가 잡네요. 포수 2루로 타자 타석에 들어섰는데요.
타격감 괜찮아요.
쳤습니다. 이건 파울인 것 같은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공 반개 차로 보냅니다. 볼입니다. 쳤습니다. 파울. 쳤습니다. 유격수 쪽으로 흐르는 공. 2루에서 아웃되고 말았습니다. 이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빠졌네요. 볼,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철미한 공입니다. 멀리 날아가는 공. 쭉쭉 뻗는다. 뻗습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이 선수 오늘 배트에 정말 잘 맞춰요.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완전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춰섭니다. 볼. 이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깨끗한 안타.
투수가 너무 승부를 쉽게 했어요. 여기서는 안타는 아니거든요.
스트라이크. 철미한 공입니다. 빠집니다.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쳤습니다. 3루 쪽 총알 같은 타구. 타자 눈빛이 매섭군요.
배트 중심에 잘 맞는데요, 오늘?
쳤습니다. 파울 라인을 벗어납니다. 타자가 컨디션이 좋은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 아웃.
이렇게 험하게 삼진을 당하면 안 되는 타자거든요.
타자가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다이빙 캐치. 노리는 공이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쳤습니다. 1루 쪽 총알 같은 타구입니다. 2루 아웃입니다. 쭉 뻗습니다. 아, 여기서 홈런이 나오는군요.
예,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멀리 날아가는 공. 좌익수 잡았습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보냈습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1루수와 2루수 사이로 빠져나갑니다. 아웃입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보냈습니다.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타자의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자기 스윙을 해야 돼요.
타자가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멀리 날아가는 공. 중견수 중전 안타입니다.
그렇죠. 저렇게 쳐야 되는 거거든요.
쭉 뻗습니다. 수비수 안전하게 잡았습니다. 볼입니다. 볼. 아, 볼인데요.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무조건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타격감 괜찮아요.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 안타입니다.
어차피 뭐 네 타자 중 한 타자는 안타를 치는 게 야구거든요. 투수 뭐 신경 쓰면 안 되죠.
쳤습니다. 유격수 쪽으로 들어오는 공. 2루로 홈으로 홈으로 홈에서 네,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괜찮은데요, 이 선수?
스트라이크! 철면공입니다. 쳤습니다. 2루 강습. 1루로 송구합니다. 타자 눈빛이 매섭군요.
감이 좋아요, 이 선수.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오늘 투수가 컨디션이 좋군요. 삼진을 잡아냅니다. 주자 만루인 가운데 타자 타석에 들어서는군요.
오늘 괜찮은데요, 이 선수?
타자가 너무 큰 것만을 노리는군요. 스윙. 스트라이크.
저렇게 스윙하면 맞아도 안 나가는 거거든요.
주자 만루인 가운데 타자 타석에 들어서는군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타자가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삼진입니다.
배트를 짧게 잡고 맞춘다는 생각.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감이 좋아요, 이 선수.
쭉쭉 뻗습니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헛스윙 볼에 방망이가 나갔습니다. 아, 파울입니다. 너무 매섭군요. 타자 스트라이크 아웃.
오늘 이 투수 던지는 거 보니까
자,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배트 중심에 잘 맞는데요, 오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를 맞췄습니다. 안타.
맞추는 건 어디나라도 인정받을 선수입니다.
타자가 잘 참았습니다. 볼입니다. 타자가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역시 꾸준히 3할은 칠 수 있는 타자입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섰는데요. 공을 너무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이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김시진 선수 관중석이 들썩이는데요.
비운의 2인자 김시진 선수, 이 선수도 현역 때는 거의 언터처블이었어요.
스트라이크 아웃!
타자가 제대로 된 스윙을 못하네요.
타자 타석에 들어섰는데요.
전타석에 홈런 친 바 있죠. 투수 조심해서 승부해야죠.
아, 저 공을 치질 못하는군요. 스윙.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아쉽네요.
타자 눈빛이 매섭군요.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안전하게 잡았습니다. 스트라이크. 철저한 공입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수비 공을 안. 오늘 3타수 무안타인데요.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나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웃됩니다. 자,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오늘 괜찮은데요, 이 선수?
스트라이크! 철저한 공입니다. 쳤습니다. 유격수와 3루수 사이로 아웃입니다. 타자 눈빛이 매서워요. 쭉 뻗습니다. 아, 멋진 수비가 경기 끝납니다.
아, 정말 오늘 흥미있는 경기였어요. 승패를 떠나서 양팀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네, 다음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할성 씨 수고하셨고요. 자, 유저 여러분도 안녕히 계십시오.